둘, 셋, 방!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은상을 받게 됐습니다.
와우.
네, 무엇보다 저희 방탄소년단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아미 여러분 계신가요? 아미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귀한 상 받게 되었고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방시혁 PD님을 비롯해서 저희를 위해 밤낮으로 애쓰시는 우리 빅히트 스태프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값진 상 주신 만큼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퍼포먼스로 찾아뵐 테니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최고 음원상 방탄소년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저희 방탄소년단이 이렇게 하이원 서울 가요대상에서 무려 최고 음원상 수상이 되었습니다.
어메이징.
정말 귀한 상이죠.
네, 최고 음원상 2년에 동안 이제 대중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은 곡에 주어지는 상이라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모두 저희의 음악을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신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의 음악이 듣는 모든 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위로가 되기를 바랬었는데 이렇게 큰 상까지 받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소식 들으셨어요?
와. 어떤 소식인가요?
저희 방탄소년단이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에서 무려 최고 음반상까지 수상했다고 합니다. 정말 올해에도 다시 한번 받게 된 귀한 상인데요. 너무너무 이 소식을 듣고 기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네, 매번 더 좋은 음악, 더 좋은 앨범을 들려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했었는데 이렇게 앨범으로 탈 수 있는 최고의 상을 받게 되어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그럼요.
네, 앞으로 더 좋은 노래와 앨범을 만들라는 뜻에서 주신 상을 알고 더 노력해서 정말 좋은 앨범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아미 여러분들을 비롯해서 음악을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수상자는 아미 방탄소년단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그 소식 아직 못 들으셨죠?
무슨 소식?
저희 방탄소년단이 서가대 후즈 팬덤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미 여러분들이 받은 상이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후즈 팬덤상은 팬분들께서 직접 뽑아주셨다고 합니다.
아하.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상인 것 같습니다. 아미 여러분 정말 보람합니다.
아, 그럼요.
네, 이렇게 아미 여러분들이 저희를 항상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여러분들의 사랑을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네, 2020년은 여러분들을 직접 만날 수 없어서 굉장히 아쉬운 한 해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항상 저희들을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항상 좋은 음악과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요.
항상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올해는 꼭 여러분들 앞에서 멋있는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요.
그때까지 건강 조심하세요.
네, 2021년에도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아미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방탄소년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무 사랑하고, 사실 이 상은 정말 이름이 후즈 팬덤 상인 만큼 또 우리 항상 지민 씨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 아미 상 받았네.
우리 아미 상 받았네.
여러분이 받은 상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겠습니다.
후스 아미상.
무조건이죠.
그럼요. 다시 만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정말 보랍니다.
보라해!
둘, 셋, 방탄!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아, 이렇게 정말 자주 인사를 드리게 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희 방탄소년단이 이번에는 한류 특별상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와!
특별하네요.
네, 한류 특별상은 전 세계에 계시는 팬 여러분들의 투표로 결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아, 대단하네요.
그래서 더 뜻깊고 의미 있는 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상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So every fans, every armies across the world, thank you always for your support and love and every messages. So please be safe and healthy and happy until we meet in person in the stadiums. Please.
네, 아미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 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제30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대상 방탄소년단 축하드립니다.
둘, 셋, 방탄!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아, 저희 방탄소년단이 30주년이라고 합니다.
와우.
30주년을 맞이 하이원 서울 가요대상에서 영광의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아, 정말 무엇보다 기쁜 상이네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값진 상을 받게 되어서 올 한 해도 파이팅 넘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우리 아미분들 덕분에 이렇게 큰 상 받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저희 BTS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2020년에 예상치 못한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에 직접 마주할 기회가 없었는데요. 올해는 부디 상황이 나아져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멤버 여러분들의 가족분들, 또 저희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빛나도록 늘 힘쓰시는 우리 빅히트 스태프분들께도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2021년에도 방탄소년단과 함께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자, 그럼 우리 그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끝내볼까요?
네네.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